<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관광자원 해설론 팔 주차, 팔 주차 첫 번째 동영상입니다. 지금 동영상을 촬영하는 날짜는 시월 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아, 지난주는 대면 수업 한 시간짜리 똑같은 내용을 두 번씩 해야 되고 짧은 시간에 전달을 하려니까 무지 몸이 무리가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저께는 강의 끝나고 그냥 집으로 가서 내리 잤고요. 그래서 오늘 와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 녹화를 시작하면서 오늘은 리포트를 미리 하겠습니다. 이번 주 출석 확인용 리포트는 중간고사를 여러분이 보시죠. 중간고사도 부득이하게 분반으로 해서 봅니다. 지난 일 학기 때처럼. 그래서 학과 홈페이지에 아마 게시가 될 걸로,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시험 날짜, 그 다음에 몇 교시, 강의실 다르죠. 그 세 가지. 중간시험 며칠, 그러니까 관광자원 해설론 중간시험 며칠 날 몇 교시에 어느 강의실에서 보는지를 확인해서 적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됐고요. 리포트는 아마 시험 범위는 오늘 진도 나가는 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말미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관광 안내사의 역할을 했어요. 그러면서 리더로서의 역할, 교육자로서의 역할까지 했고요. 딱히 의, 의미 있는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교재 오십구 페이지에 보면 홍보 담당 대변인 뭐 이렇게 있는데, 어, 많은 나라에서 방문자에게 특별한 메시지나 이미지를 제시할 목적으로 관광 안내사를 채용하고 있다. 그렇죠. 우리나라도 관광 안내사들이 그런 역할을 하죠. 그리고 그 밑에 밑에 보면 있습니다. 미국 전역의 국립공원에서는 순찰원과 관광자원 해설사는 어떤 의미에서는 공원 당국의 대변인 역할을 한다. 관광 해설의 목적 중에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나 뭐 그런 거 알리는 역할도 있었죠. 샤프의 자원 해설 목적 중에. 어, 경복궁, 우리나라 오 대 궁에 가면 경복궁 같은 경우 근정전 앞에 판석이 깔려 있어요. 그 까만 돌 이렇게 이렇게 됐고 깔려 있거든요. 이렇게 붙여놓은 게 있어요. 근데 중국 단체 관광객이 중국인 가이드를 따라서 오면 중국인 가이드들은 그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이게 얼마나 후진적인 나라였냐를 여기서 볼 수가 있다. 돌을 크게 자르는 기술이 없어서 그냥 대충대충 잘라서 적당하게 갖다 붙였고 이렇게 금두가 있고 그렇다라고 해설을 한다고 그러죠. 그런데 어, 사학, 문화재청장을 지냈던 유홍준 교수의 의견에 의하면 그건 아니다. 이 판석의 실제 가치는 비가 오는 날 방문을 해보면 알 수 있다. 그래서 비 오는 날 촬영한 걸 보여줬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빗물이 바닥에 고이질 않고 판석과 판석을 연결하는 그 틈으로 쫙 옆으로 빠집니다. 대단한 거죠. 그죠? 자, 여기서 관광 안내사가 제대로 하면 홍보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대자의 역할이다. 밑에 뭐 써있는데 읽어보시면 될 거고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여러분 친구를 집으로 초대를 하면 뭐 여기는 어쩌고 저쩌고 설명 다 해줄 거 아니에요. 마음도 편하게 해주고 뭐 편히 있어 밥 먹을 때까지 그러면서 차 한잔 내주기도 하고 그런 것도 하죠. 그러니까 초대자의 역할로서 방문객을 편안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두 번째 paragraph, 아니 세 번째 paragraph에 있습니다. 성공적인 초대자의 자질은 쉽게 그려볼 수 있다. 훌륭한 초대자는 손님을 즐겁게 하고 손님들이 편안하고 스스로 즐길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능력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죠. 관광자원 해설사는. 파이프, 이게 제일 난해한, 난해한 게 아니라 어거지 같은 부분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두 번째 paragraph였죠. 관광 안내사의 파이프로서의 역할은, 역할을 강조하는 것은 방문자, 지역문화 그리고 관광자의 경험의 중요성, 경험과 중요성을 강조. 즉, 타 지역에서 온 사람과 우, 그 방문한 곳을 연결시켜주는 역할, 그 연결하는 파이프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우리가, 우리도 여러분이 부산 친구들을 부산에 왔다 그러면, 다른 곳에 있는 친구가 왔다 그러면 그 지역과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파이프로서 역할을 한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출석 수업에 참 그 짧은 시간에 이런 내용을 갖고 시간을 허비하기가 싫어서 어, 인터넷 동영상으로 진도 나간다고 그래서 이 정도 마무리했습니다. 됐고요. 다음은 이제 관광자원 해설의 역사, 뭐, 어, 출석 수업에서, 출석 수업에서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한, 요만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식 궁 안내 해설사부터 해갖고 문화재 해설사 점점 영역이 확장돼가는 추세를 볼 수 있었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육십삼 페이지에 보면 육십, 궁 안내 해설사의 신규, 어, 모집 기준이요. 옛날 거거든요. 이천십일 년 구월 십육일 날 공지를 했대요. 그러면 뭐 거주지 어쩌고저쩌고인데 한 번쯤 읽어보시고요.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 두 번째 패러그래프 위에서 하나, 둘, 셋, 넷째 줄 보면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덕수궁의 사 대 궁궐과 종묘의 활동을 목표로 하였기에 어쩌고저쩌고 현재 이 두 단체는 해설지를 궁궐, 궁궐을 벗어나서 왕릉과 기타 궁까지 확대하고 있다. 어, 지난 출석 수업과 이 수업을 연결시키면요. 포인트는 제가 강의하고 싶은 포인트는 그거예요. 점점 해설사의 역할이 확대되는 추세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출석 수업에서 예를 들었던 디저트를 해설할 수 있다. 듣는, 듣는 여러분 중에는 황당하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아마 있을 수도 있겠죠. 사 년제 대학에서 무슨 디저트 우리가 외식학과냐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으나 본인이 좋아하는 분야로 얼마든지 무궁무진하게 해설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갑자기 우리 아들이 나한테 준 레고가 있어가지고 레고 그 건물이 있어갖고 레고를 좋아하니까 레고에 빠져 있을 때는 묻지도 않았는데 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잘 아는 거, 즐기는 거. 그, 그 말, 그 말 있죠. 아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요. 좋아하는 사람은요, 즐겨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대요. 아는 건 그냥 지식으로 아는 거고요. 그래, 그거 좋네. 근데 즐겨서 축구에 미쳐서 빠지면 뭐 요만 얘기 다 하죠. 우린 여학생이 많아서 그런 예를 들어야 되는데 모르겠다. 어쨌든 축구 얘기를 예를 들어봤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우리나라에서 궁궐 곡에 지나온 역사를 잠깐 얘기를 해주는 것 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육십오 페이지에 보면, 자, 참고로 여기서 보면 연도도 나오고 막 나오거든요. 그런 거 개뿔 시험에 안 냅니다. 그냥 큰 흐름만 파악하시면 됩니다. 문화관광부는 첫, 어, 육십오 페이지 둘째, 첫째 줄 끝에 문화관광부는 지금도 우리는 문화체육관광부죠. 그죠? 이 책이 있을 때는 문화관광부는 이천일 년 일월 이십칠일 이천일 년 문화유산 해설사 양성 활용 사업 계획 확정을 지자체에 통보하였다.
예, 이때만, 이때에서 비로소 공식적으로 양성하는 것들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중이 떠중이 하면 안 되겠다. 제대로 교육을 시키겠다. 그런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그 paragraph 끝에 가면 이천오 년에 문화관광 해설사로 변경이 되었고, 그 밑에 paragraph 이천십일 년 십월, 십이월 개정된 진흥법에는 관광객의 이해와 감상, 체험 기회를 제고하기 위하여 역사, 문화, 예술, 자연 등 관광자원 전반에 걸쳐 전문적인 해설을 제공하는 자를 말한다. 그 밑에 밑에 기존의 활동에 대해 법적으로 지위를 보장하여 지속적인 지원과 활동 근거를 마련하고자 했다. 큰 틀에서 점점 점점 확고하게 전문가로서의 자질을 부여하려는 노력을 하죠. 이게 조금 지나면 지금, 지금은, 지금, 지금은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나갈 때쯤에는 개별, 개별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도 하고 있고요. 지난 시간에도 예를 잠깐 들었지만 경주에 오는 가족 단위 관광객들을 예약을 받아서 블로그 하나 만들어 놓고 뭐 같이 다니면서 경주를 설명해 주는데 대박이라고 그랬죠. 근데 여러분들은 젊은 감각에 맞춰서 젊은이들을 상대로 하는 것도 가능해요. 제일 좋은 거는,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건 자기 나이 또래들을 상대하는 게 제일 쉽거든요. 그럼 프로그램도 다 다양하겠죠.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관광을 공부하면 이쪽으로 진출을 안 하더라도 일단 놀러 다니는 거는 다른 사람들이 놀러 다니는 것과는 차원이 다를 거라고 생각이 되죠. 그래서 그거에 재미를 붙이시면 자원해설가는 직장을 갖고 주말에 알바로, 알바로만 연습 삼아 해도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특히 관광 영어를 여러분 할 때 설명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이 학년 과목이잖아요. 그죠? 이 학년 과목이죠. 관광 영어 시간에도 옛날에 처음 할 때는 그런 리포트를 낸 적이 있거든요. 그 부산역에 가서 내리는 여행객에게 삼 분 내지 오 분 동안 부산을 설명해라. 뭐 그런 거 했던 거 기억이 나는 거거든요. 한 번 했는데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 의도는 그때 그거였어요. 지금도 그 생각이 변함없는데 영어로 해설을 해주시는 분은 안 계세요. 드물어요. 희소성이 있다는 얘기죠.
중국어로 해설해 주시는 분도 드물고요. 일본어는 많지만, 일본어가 많은 이유는 일본어 해설사들은 대체로 나이가 많아요. 전반적으로. 그런 거, 그 옛날 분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다양한. 그래서 저는 코로나 전에 그랬거든요. 누가 외국어를 배운다고 그래서 러시아어를 한번 배워봐라. 러시, 그러니까 러시아어요? 그러더라고. 러시아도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러시아 사람들한테는 유럽, 가까우니까 유럽도 가겠죠. 그러나 따뜻한 남쪽 바다, 땅끝 바다, 걔네 입장에서 보면 한반도가 땅끝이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우리나라 사람들도 블라디보스톡 가까우니까 몇 번 갔다 오고 하는 거, 어, 깝, 저기 뭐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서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걔네들도 그렇거든요. 근데 러시아어를 가지고 한다 그러면 그것도 괜찮아요. 러시아어는 학원도 찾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한 번쯤은, 한 번쯤은. 그리고 러시아라는 그것도 굉장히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이제 옆으로 좀 새는데, 하여튼 혹시라도 심심풀이로 한번 러시아어에 관해서 한번 이리저리 뒤져보세요. 그래서 아이디어가 생각나면 또 그것도 한번 해볼 만한 일이에요. 왜 그러냐면 영어는 개나 소나 다 하잖아요. 영어를 잘 하시는 분은 계속 하시고요. 근데 내가 별로다 그러면 다른 걸로 승부를 거는 거예요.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잖아요. 전부 다 저 뒷문으로 나가려고 그럴 때 앞문으로 나가면 훨씬 성공 확률이 높아져요. 자, 됐고요. 이제는 표를 갖고 간단히 설명을 할게요. 표 이 다시 육을 보면 거기서 어, 표 이 다시 육인데 이건 여러분들 출석부니까 잠깐 내려놓고요. 이 다시 육을 보면 여기만 색깔로 돼 있죠. 예, 그게 포인트예요. 그게 포인트라서 시험 낸다는 게 아니라 서울문화관광 해설사는 활동 유형 보면 끝에 표시해 놓은 거 보면 자원봉사. 예, 자원봉사. 자원봉사는 좋아요. 좋은 거예요. 근데 자원봉사로 자원해설가를 하라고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 여러분이 대학을 다니고 제가 이 과목을 개설한 가장 큰 이유는 이걸로 먹고 살 길을 찾아보는 것도 괜찮다. 자원봉사는 글자 그대로 페이가 없죠. 그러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페이가 없으면 열성적으로 안 해요. 안 돼요. 안 돼요.
자기가 거기에서 미친 거 아니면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년 이제 올해는 못 갔지만 영주 부석사를 가면 저는 그 따로 강사료 봉투를 만들어서 저희 팀을 우리 학과 학생들에게 자원 해설을 주신 분한테 드립니다. 그러면 그분들은 안 받으시려고 그러죠. 공개적으로 그렇게 받으면 또 찝찝하잖아요. 그 요즘 같은 세상에. 그런데도 제가 하는 명분은 우리는 이게 놀러 온 게 아니라 수업으로 온 거다. 그래서 시간 강사에 준하는 시간당 급여, 실제로 시간 강사 급여에 따라서 드립니다. 오만 오천 원인가 우리 학교 동의대학교 규정상 돼 있는 걸로 드려요. 그럼 그제서 마지못해 받으세요. 근데 받기 전과 받으신 후에 톤이 달라져요. 달라져요. 하나라도 더 하려고 그러고 뭐라도 주려고 애를 쓰고 하시는 게 보여요. 그런데 그게 사실은 듣는 우리과 학생들한테 힘이 들어요. 되게 오래 하고요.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도 그렇다. 그래서 페이가 없는 자원봉사자는 자원봉사로서는 그다. 우리나라는 그렇다. 일본 역시 표 이 다시 팔 번 보면 일본 관광 volunteer, volunteer죠, volunteer. 자원봉사. 일본도 역시 그렇게 해요. 그래서 대체로 자원해설가들은 나이가 많거나 아주머니들이거나, 그러니까 즉 따로 직업을 갖고 있지 않는 가정주부들이 뭐 애들 다 키워놓고 비는 시간을 이용해서 그렇게 하시는 분이 많아요. 아, 그렇구나. 자, 이거를 이렇게 표를 보면서 건너뛰는 거는요. 칠십일 페이지 보면 영국의 배지 제도요. 저도 이걸 보고 처음 알았죠. regist, 어, 배지 되던 데는 영국은 급수로 나눠서 해설 수준이 달라져요. 여러분 교재에서 해설 지역을 보면 표에, 이 표에서 해설 지역을 봅시다. 해설 지역을 보면 일 등급 해설사는 전문적인 해설을 할 수 있고 전국적으로 할 수 있고 전체적인 거 모두 다 가능해요. 일 등급을 받은, 일 등급 자격증을 가지면. 이 등급은 사찰이나 사원이나 유네스코 유산. 삼 등급, 여기선 맨 말의 등급입니다. 그냥 정원. 영국은 어, 정원 문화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죠. 날씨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숲 해설, 그래서 정원 박람회 그런 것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동네 정원들 그런 거 하는 거예요. 급수에 따라 달려요. 그 다음에 그 왼쪽 항목에 비고에 보면 팀당 육 인 내외 최대 십이 인가량. 이게 페이는 하루에 이백삼십 파운드 사십육만 원. 이게 이천십일 년 현재 그렇다는 얘기예요.
앞에 일본, 한국 돈 준다는 얘기가 없죠. 지금으로 따져도 하루에 사십육만 원 받으면, 어, 뭐 그때 물가하고 또 다르겠지만 사십만 원 받는다고 하면 괜찮은 직업이죠. 그죠? 괜찮잖아요. 근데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간다고 봐요. 그리고 처음에 그것까지 못 가더라도 그러면 가이드와, 그러니까 여행사에서의 가이드와 해설가의 역할을 같이 한다는 얘기죠. 관광 해설사와 관광 가이드는 그 다르다고 얘기는 돼 있는데 제 기준으로는 합쳐질 수 있다. 여기서도 어, 간격이 좁혀질 가능성은 높다. 뭐 그렇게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가능성은 많다고 봐요. 근데 항상 그렇지만 관광의 트렌드를 봐야 돼요. 트렌드. 예를 들어서 한 달 살아보기 관광을 한다. 뭐 그런 거 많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하루 종일 붙어서 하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 한 달 살아보기 한 데는 조금 한적하게 여유롭게 혼자 즐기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한 달 살아보기 일주일, 그 한 달 살아보기 하시는 관광객들 대상으로 예를 들어서 제주도 한 달 살아보기 하는데 그런 사람을 대해서 하루 정도, 일주일에 하루 정도 같이 여행을 해주는 거죠. 한 달 살아보기 해보진 않았지만 상당히 무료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주도의 오름도 얘기를 하고 같이 산책도 하고 비자림 숲도 다녀보고 기존에 있는 천지연, 천지연 폭포 뭐 그런 가도 되고, 근데 보다 깊이 있는 설명을 할 수 있겠죠. 페이가 사십육만 원이라면 이천십 년 전에 이렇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게 없으면 내가 그렇게 만들면 돼요. 경주의 블로거 택시기사 하시다 하신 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옆에 우후죽순처럼 나오겠죠. 관광 원론 시간에 얘기했죠. 관광은 특허가 안 나요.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자기만의 것을 만들어내면 못 따라오죠. 앞으로 여러분이 사는 세상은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어 가야 되는 세상이에요. 기존의 책으로 배워서 자격증 따고 하는 거는 획일적인 브랜드죠. 획일적으로 누구나 갖는 그거잖아요. 그거는 그렇게 큰 효과가 없을 거라고 보거든요. 차라리 아직까지 사십육만 원 이런 게 안 돼 있을 때 내가 그 반열에 들어서는 거죠. 내가 그렇게 제시를 하는 거죠.
처음에는 안 올 수도 있죠. 그런데 한두 명 오기 시작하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런 회사를 차리면 되죠. 여러분 선배 중에 하나가 지금은 하나투어인가 있는데 그 친구가 사 학년 때인가 그러더라고요. 차, 창업론 과목을 하는데 저는 저 제이와이피 같은 회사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야 새끼야, 너는 연예인 그 많이 알아? 그쪽에? 아니요, 뭐 연예인들 하는 그 제이와이피가 아니라 자원 해설가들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습니다. 음, 맞죠? 처음에는 혼자서 하다가 몇 명을 대고 그다음에 해설가가 되면 돼요. 앞부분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서울의 오대공을 중심으로 해서 초등학교 삼, 사 학년들 대상으로 해서 그거 하는 그 역사책 몇 권 쓰고 그거 하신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지금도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분이 그런 걸 했거든요. 그래갖고 직원을 고용해서 그 뭐죠? 그 우리 무, 무수리 복장 같은, 아, 그 무수리가 아니라 그래, 그 뭐지? 궁녀 복장을 입혀서 해요. 그래서 경, 그 덕수, 경복궁 입, 덕수궁인가 경복궁 입구에서 부모들이 데리고 오면 그 아이들 데리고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그 아이들 데리고 사무실 가서 역사도 가르치고 잠깐 뭐 그 연대기 같은 것도 만들어 보고 하는 거예요. 거의 대박 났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소식이 없는 거 보면 그걸 확장을 시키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확장을. 어떤 형식으로든 확장을 시켜야 돼요. 근데 평소에 생각이 없으면 거기가 한계고 거기서 성장이 멈춰버리죠. 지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미래를 지금 대학에서 한계를 지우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무한한 영역 확장을 연습해 보는 데가 대학이에요. 그걸 하시라고 대학을 다니는 거라고. 그래서 어, 출석 수업에도 얘기했죠. 여러분 모두가 자원 해설가가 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이 수업을 빙자해서 좋든 싫든 프로젝트도 해보고 하다 보면 여러분이 다른 분야로 가도 충분히 적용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자기가 주도적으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책도 좀 읽어보고 그렇게 하다 보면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진다고 보여요. 됐습니다. 영국, 결국은 이 영국이 이렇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요 정도 했으면 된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다음 챕터를 나가기 전에 여기서 어, 관광자원 해설론 팔 주차 첫 번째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